안녕하세요. 컴퓨터공학과 4학년 송봉수 학생입니다. Capstone 디자인 2 주제로 공유 PM 차량의 사고, 도난 감지 및 장비 데이터를 MQTT 브로커로 전송하는 IoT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목차입니다. 서론, 기존 연구, 구현 프로젝트, 실제 시현으로 구성해 보았습니다. 먼저 서론입니다. 이 주제를 잡게 된 이유부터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도시인구 집중화, 도심 속 1인 가구 증가, 그리고 교통체증 심화 때문에 1인용 모빌리티 서비스가 대두되고 있습니다. 1인용 모빌리티 공유 서비스란 앱을 이용하여 길거리에 있는 모빌리티 장비를 대여하는 sharing 서비스입니다. 국내는 전동 킥보드가 1인용 모빌리티 공유 서비스의 주축입니다. 킥보드의 QR코드를 스캔하여 대여 후 반납하는 시스템으로 국내에는 총 20여 개 정도의 업체가 있으며 대표적으로 올룰로의 킥고잉, PUMP의 싱싱, 메스하시의 고고싱 등의 서비스를 얘기해 볼 수 있습니다. 이 1인용 모빌리티 공유 서비스들이 가지고 있는 공통적인 문제점을 꼽아보았습니다. 먼저 사고 및 도난 감지 기능이 따로 없습니다. 2019년 말까지 공급된 1세대 또는 1.5세대 공유 킥보드는 모두 도난 방지 장치가 없습니다. 신형 모델은 후륜 바퀴가 전자적으로 잠기지만 이 또한 움직임에 방해가 될 뿐이지 이용자가 마음먹고 끌고 가는 것은 불가능한 것이 아닙니다. 의도적으로 훼손을 감지할 센서가 없기 때문에 체크를 할 수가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 또한 데이터 낭비가 큰 통신 프로토콜을 장비 원격 조작의 근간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낭비가 많은 통신 프로토콜이 표준으로 사용되고 있는데 미국에서 시행하고 있는 공유업체들이 2019년 초까지도 사용하던 HTTP 방식을 들 수 있습니다. 중국계 공유 서비스 업체들은 현재까지도 SMS 기반으로 기체 원격 조작을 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경보음 부재 또는 비직관적인 경보음을 울리고 있었습니다. 경보음이 없거나 경보음의 기능이 무엇인지 알 수 없는 장비가 위주입니다. 그래서 비정상적인 사용을 감지하더라도 단순한 알람음 재생이 유일한 경고이더라고요. 그래서 기존 연구입니다. 좀 더 각 기능에 대해서 업체들이 어떻게 문제점을 막고 있는지 좀 더 자세히 연구해 보았습니다. 공유 PM 차량의 비정상적인 이용 방지를 하고 있는 시스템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전체적으로 세 가지가 있었는데요. 먼저 후륜 모터 전자잠금 시스템이었습니다. 대기 중일 때 후륜 모터를 구동할 수 없도록 전원을 끊는 방식이 한 가지 있었으며, 다른 방식으로는 움직임이 감지되면 단 반대 방향으로 모터를 구동시켜 사용에 어려움을 겪도록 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샤오미 DDHBC02, 나인봇 SNSD 1.0, 라임 3세대 모델이 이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GPS 기반으로 비정상적인 이용을 방지하는 시스템도 있습니다. 대기 중인 차량이 GPS가 1km 이상 비정상적으로 이동할 경우 이것을 비정상적인 이용으로 간주, 실시간 모니터링을 진행합니다. 현대자동차 Z 서비스에 제공하고 있는 지모사의 PM 차량들이 이에 해당합니다.
블루투스 기반 감지 방식도 있습니다. 서비스 이용 중 이용자의 블루투스와 PM 차량이 연결되어 있어야 되는데 만약 이 연결이 끊어질 경우 비정상적인 종료 또는 차량 훼손으로 간주하여 PM 차량을 강제로 정지시킵니다. 앞서 모터락을 같이 이용하고 있는 샤오미 DDHBC02 나인본 SNC 1.0이 대표적인 기체입니다. 또한 통신 프로토콜에 대해서도 기존 업체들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찾아보았습니다. 공유 PM 차량의 통신 프로토콜은 크게 두 가지로 꼽을 수 있었으며 첫 번째는 HTTP 방식이 있습니다. 클라이언트와 서버 사이에서 request response를 이용하는 통신 프로토콜이죠. IoT 서비스에 이용하기에는 각 통신이 독립적이라 데이터 낭비가 큽니다. 미국에서 시행하고 있는 공유 킥보드 서비스 업체들이 2019년 초까지도 이용하는 것을 시스템적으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SMS 방식, 저희가 일반적으로 이용하는 문자 메시지 서비스 방식이 맞습니다. 해당 킥보드에 특정적으로 부여된 전화번호가 있는데 그곳으로 특정한 제어문을 발송하여 원격으로 장비를 제어합니다. 중국계 공유 서비스 업체들이 사용하고 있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이런 가지고 있는 문제점들을 제가 직접 해결해 보고자 직접 제어할 수 있는 하드웨어와 그 다음에 그것을 꾸미는 펌웨어를 같이 만들어서 진행해 보았습니다. 실제 구현 프로젝트입니다. 장비 데이터와 사고 도난 감지 데이터를 MQTT 브로커로 전송하는 IoT 시스템입니다. 새로 구현한 부분은 PM 차량 원격 제어 시스템, 그리고 IMU 센서 도입으로 비정상적인 이용 및 도난을 감지하고 보안이 있는 MQTT, MQTTS 통신 프로토콜을 도입하였습니다. 또한 애매한 안내를 하지 않고 음성으로 나갈 수 있도록 스피커 모듈을 도입하고 SD카드 리더기를 넣어서 그 안에 안내문을 넣고 상태를 안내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먼저 IoT 시스템 구성을 위한 회로 구성 및 설계입니다. 우측에 보시는 이 보드가 실제로 제가 구현한 보드고요. 그래서 구성은 아트메가 2560을 기반으로 IMU 센서인 MPU 6050, 그리고 전원부, 그리고 프로그램 uploading 및 디버깅 마이크로 USB, 마이크로 SD 카드 리더기와 그 외장형 Cat M1 모뎀이 있습니다. 그 모뎀으로 연결할 수 있게끔 포트를 뚫어놨고, 그 다음에 스피커 출력을 위해서 PWM 방식과 PAM 8406 증폭 앰프를 같이 달아줬습니다. 회로부를 좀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MCU 아트메가 2560입니다. 3개 이상의 UART 통신이 필요하며 IO 핀이 많이 필요해서 이 MCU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전원 리셋, 타이밍 크리스탈, 그리고 외부 연결용 IO 핀을 장착하고 있습니다. MPU 6050입니다. IMU 센서인데 이 센서를 가지고 PM 차량의 기울어짐 상태 감지, 그리고 사고 당시 데이터를 기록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전원부입니다. 48V 리튬이온 배터리를 지금 전원으로 받아오고 있는데, 이거를 위해서 LM2576 HVSX 칩과 그 주위를 이루는 보호회로를 구성했습니다. 해당 전원은 내려오면 5V로 기본적으로 내려오는데, 그래서 5V 로직이 필요한 부분과 3.3V 로직이 필요한 부분이 있어서 여기서 다시 분기가 되게끔 같이 구성을 해 주었습니다. 펌웨어 uploading 포트 및 디버깅용 마이크로 USB입니다. CH340G 마이크로 USB용 칩셋을 탑재해서 쇼트 방지 칩셋, 그리고 그 주위로 쇼트 방지 회로까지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USB 디버깅 기능을 사용할 수 있으며 순간적인 과전압 또는 노이즈 대응용 ESD 방지 칩셋을 넣어서 ESD 대응 회로도 같이 꾸며보았습니다. 마이크로 SD 카드 리더입니다. SPI 통신 기반으로 마이크로 SD 카드의 데이터를 읽을 수 있습니다. LM5라고 부르는 그 큐텔사에서 나오는 BG96 Cat M1 외장 모뎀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UART 3 포트와 I/O 총 10핀으로 통신 제어를 할 수 있습니다. 모뎀은 AT command 기반으로 데이터를 읽거나 쓰기가 가능합니다. PAM 8406 증폭 앰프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SD카드의 정보를 MCU에서 처리해서 9핀에서 디지털 9핀에서 PWM 출력으로 증폭 앰프로 넘겨줘서 스피커 출력을 할 수 있게끔 구성했습니다. IoT 시스템을 위한 소프트웨어 설계입니다. 소프트웨어 같은 경우는 IoT 보드의 자가 점검, 그리고 PM 차량의 제어 프로토콜, 그리고 Cat M1 외장 모듈을 제어할 수 있는 AT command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AWS MQTT IoT Core를 중심으로 IoT 시스템을 제어할 수 있게끔 구성하였으며, Cat M1 외장 모듈과 AWS MQTT IoT Core는 MQTT-S, 그러니까 키를 포함하는 보안이 있는 MQTT로 연결하게끔 구성하였습니다. 우측에 보시면 있는 요 그림으로 좀 간략하게 표현해 보았는데, 저희 사용자라고 적혀 있는 저곳이 제가 실제로 제어를 하는 주체가 되겠습니다. 펌웨어 로직 구성입니다. 이런 식으로 로직을 구성하였고요. 위에서부터 실제로 전원이 인가된 이후에 PM 장비의 전자브레이크를 자동으로 먼저 잠궈줍니다. 그 이후에 IoT 보드를 자동으로 기능 점검하고 문제가 있으면은 알아서 재부팅할 수 있게끔, 그리고 LTE망 상태를 점검하고 만약에 문제가 있다면은 모뎀을 재부팅하고, 그 다음에 이어서 LTE APN 접속 상태를 점검하고 APN 접속이 정상적이라면 AWS MQTT IoT Core로 접속할 수 있는 PEM 키 3개를 확인합니다. 보안키 3개입니다. 이거를 확인하고 있다면은 MQTT 기본 설정을 실행해주고 MQTTS를 위한 상세 설정까지 진행해주면 MQTT 브로커 주소로 접속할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이어서 MQTT 토픽 9개 정도를 구독을 하고 그 이후에 정상적으로 MQTT 접속이 되었다고 표시를 해줍니다. 접속이 완료되면 저희 LED에 만들어 놓은 그 indicator 전원 바로 위 P7 LED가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뒤에 시연 영상에서 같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접속 성공한 이후에는 미리 구독해 놓은 토픽 세 가지가 있는데 장비 비활성화 토픽, 장비 활성화 토픽, 그리고 벨소리 활성화 토픽이 있습니다. 각 기능은 장비 비활성화, 즉 이제 전원을 내려서 사용자가 사용할 수 없게끔 만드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전자브레이크를 걸어주고 이 상태는 대기 중인 기체의 상태이기 때문에 10분마다 한 번씩 장비 데이터를 AWS IoT Core로 전송합니다. 장비 활성화 상태에서는 전원을 올려주고 그리고 전자브레이크를 해제해줍니다. 그리고 이 상태는 이제 정상적으로 장비를 사용할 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언제 어떻게 장비가 빨리 움직일지도 몰라서 GPS 정보를 포함한 데이터들을 5초에 한 번씩 빠르게 전송해줍니다. 벨소리 활성화 토픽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따로 bell command, 그러니까 벨을 울리기 command를 주면 장비는 즉각적으로 벨 소리를 재생하고 이어서 장비 데이터를 AWS IoT Core로 전송합니다. LTE망은 수시로 점검을 위해서 10초마다 주기적으로 점검을 하고 있으며 정상적이라면 이전 작업들을 계속 이어서 진행하고 비정상적인 상태가 확인되면 LTE망 다시 접속을 위해서 모뎀 재부팅에 들어갑니다. 실제 구현 프로젝트에서 이제 IoT 보드가 어떻게 자가 진단을 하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실제 serial 모니터 부분을 제가 따서 이렇게 예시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포인터로 이렇게 보시면은 MCU 상태 점검을 먼저 합니다. 여기 이렇게 위에 적혀 있는 이 네 가지가 이제 그러니까 각 포트와 함께 같이 MCU 연결 상태를 점검하는데 여기서 이슈가 없다면은 OK를 진행해서 다음 단계로 넘어오고요. 다음에 IMU 테스트, IMU 장비가 잘 걸려 있는지 확인을 하고 만약에 문제가 없다면은 다음 작업으로 넘어와서 SD 카드가 잘 있는지 SD OK여서 다음에는 하나의 음원을 테스트로 장비를 움직입니다. 그래서 OK 표시가 나면은 정상적으로 이 자가 진단이 완료가 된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이어서 바로 이어지는 장비가 이제 외장형 모뎀 상태를 점검하는 순서입니다. 그래서 LM5 부팅을 한 이후에 자동으로 돌아가는 이제 앱, 그 위에서 올릴 수 있는 앱 상태와 그리고 유심 상태 이어서 AT command 잘 먹는지 체크해보고 기본적인 이 장비를 움직일 수 있도록 제가 설정해준 코드들이 이어서 진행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MPU 6050의 DMP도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IMU 센서 안에 DMP라는 데이터가 있습니다. 그 raw 값을 가져오면은 이제 MCU에서 연산하는데 큰 부하가 생기는데 그 대신에 IMU 센서 안에 있는 데이터 연산할 수 있는 그 부분을 이용해서 데이터를 가지고 오고 있습니다. MCU 부하를 줄이고 더욱 정확한 데이터 생성이 가능한데 그래서 이걸 기준으로 roll pitch 값이 30도 이상을 넘어서면 비정상적인 사용으로 간주하여 도난 방지 안내를 재생합니다. AWS MQTTS IoT Core 접속 및 활용 부분입니다. AWS IoT Core로 접속할 때 저희는 이제 AWS 미리에서 받은 인증용 암호 키 3개를 외장형 모뎀에 미리 업로드 그리고 이걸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로직 부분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장비 활성화, 비활성화, 벨소리 활성화 등을 각 토픽의 구독 및 데이터 발행에 실시하고 있습니다. 장비 활성화 시 PM 장비는 전원이 인가되고 5초에 한 번씩 토픽으로 이 차량의 데이터를 토픽으로 발행합니다. 그리고 장비 비활성화 시에는 PM 장비의 전원을 해제하고 10분마다 토픽으로 장치의 데이터를 발행합니다. 벨소리 활성화 시에는 토픽으로 즉각적으로 장비 데이터를 발행합니다.